안녕하세요. 세상의 소식을 안방으로 전해주는 안방뉴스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최근 많은 대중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스타 트로트 가수 임영웅님의 이사 소식인데요. 미스터트롯에서 1위를 차지한 만큼 많은 분들이 영웅님의 거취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 준비해보았습니다. 미스터트롯이 방영될 때 임영웅님이 당시 거주하던 서울에 새들어 사는 월세방이 방송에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임영웅님은 수입이 적었을 때로 여름엔 너무 덥고 겨울엔 너무 추운 데다가 바퀴벌레도 많이 나오는 집이라며 자취방을 소개했었는데요. 그래서 임영웅님은 열악한 환경을 보완하기 위해 재료를 사 보수한 적도 있으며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 제일 좋아하는 파란색으로 직접 페인트 칠했다며 정이 많이 든 자취방에 대한 애정을 나타냈습니다. 현재 가수 임영웅님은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톱스타 대열에 합류하게 되었는데요. 그 인기를 입증하듯 광고계를 휩쓸어 광고 계약비만 40억의 수입을 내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에도 임영웅님은 지난 4월 JTBC 77억의 사랑에 출연하여 아직 그 자취방에 살고 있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생활이 나아진 영웅님은 지금은 이사를 한 것일까요? 최근 출연한 구해줘 홈즈에서 집을 소개하는 장면에서 파란 문을 보더니 영웅님은 예전에 살던 집의 문을 모두 파란색으로 페인트 칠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예전에 살던 집이라고 표현했다는 것은 지금은 그 집에 살지 않는다는 말로 들리는데요. 그 집은 미스터트롯에서 공개된 적이 있다고 이야기해 영웅님의 이사 소식에 신빙성을 더했습니다. 그러던 중 현장르포 특종세상에서 트로트 가수 한희재님의 편이 방송되었는데 그가 새롭게 이사했다며 소개했던 집이 바로 임영웅님이 이전에 미스터트롯에서 공개했던 자취방이었습니다. 이는 임영웅님의 이사 소식이 사실인 것으로 보여지는 결정적인 대목이었습니다. 방송이나 다른 매체를 통해 임영웅님이 이사를 했다고 직접 밝히지는 않았지만 전 국민의 관심을 받고 있는 스타이기에 많은 팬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으로 이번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임영웅님이 어머님과 함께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집으로 새롭게 이사를 간 것이라 생각하니 팬으로서 마음이 뿌듯해집니다. 영웅님 고생한 만큼 행복한 날들 이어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안방뉴스였습니다.